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의 예배 가운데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발걸음마다 하나님의 크신 자비하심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욥기 팔 장 일 절부터 이십이 절입니다. 길지만은 일 절부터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일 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였다. 언제까지 내가 그런 투로 말을 계속할 테냐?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이 거센 바람과도 같아서 걷잡을 수 없구나. 너는 하나님이 심판을 잘못하신다고 생각하느냐? 전능하신 분께서 공의를 거짓으로 판단하신다고 생각하느냐? 내 자식들이 주님께 죄를 지으면 주님께서 그들을 벌하시는 것은 당연한 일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며 전능하신 분께 자비를 구하면, 또 내가 정말 깨끗하고 정직하기만 하면 주님께서는 너를 살리시려고 떨치고 일어나셔서 내 경건한 가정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처음에는 보잘것없겠지만 나중에는 크게 될 것이다. 이제 옛 세대에게 물어보아라. 조상들의 경험으로 배운 진리를 잘 생각해 보아라. 우리는 다만 갓 태어난 사람과 같아서 아는 것이 없으며 땅 위에 사는 우리의 나날도 그림자에 지나지 않는다. 조상들이 내게 가르쳐주며 일러주지 않았느냐? 조상들이 마음에 깨달은 바를 말하지 않았느냐? 늪이 아닌 곳에서 왕골이 어떻게 자라겠으며 물이 없는 곳에서 갈대가 어떻게 크겠느냐? 물이 말라버리면 왕골은 벨 때가 아직 멀었는데도 모두 말라 죽고 만다. 하나님을 잊는 모든 사람의 앞길이 이와 같을 것이며 믿음을 저버린 사람의 소망도 이와 같이 사라져버릴 것이다.
그런 사람이 믿는 것은 끊어질 줄에 지나지 않으며 의지하는 것은 거미줄에 지나지 않는다. 기대어 살고 있는 집도 오래 서 있지 못하며 굳게 잡고 있는 집도 버티고 서 있지 못할 것이다. 비록 햇빛 속에서 싱싱한 식물과 같이 동산마다 그 가지를 뻗으며 돌 무더기 위에까지 그 뿌리가 엉기어서 돌 사이에 뿌리를 내린다고 해도 뿌리가 뽑히면 서 있던 자리마저 모르는 채 할 것이다. 살아서 누리던 즐거움은 이렇게 빨리 지나가고 그 흙에서는 또 다른 식물이 돋아난다. 정말 하나님은 온전한 사람 물리치지 않으시며 악한 사람 손잡아 주지 않으신다. 그분께서 내 입을 웃음으로 채워주시면 내 입술은 즐거운 소리를 낼 것이니 너를 미워하는 사람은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며 악인의 장막은 자취도 없이 사라질 것이다. 아멘. 우리가 욥기를 통해 배울 수 있는 중요한 지혜는 옳은 지혜를 넘어 효과적인 지혜, 남을 살리는 지혜에 이르러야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수아 사람 빌닷이 욥에게 하는 충고인데요. 사실 그의 말은 참 옳습니다마는 그러나 정작 욥에게는 맞지 않는 말이었습니다. 진리이기는 한데 상대방을 살리는 진리가 되지 못하고 오히려 욥을 더 어렵게 만들어버리는 진리가 되고만 안타까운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절 삼 절을 보면 빌닷은 엘리바스보다 강력한 어조로 욥을 비판합니다. 도무지 욥의 교만과 무도한 말을, 신성 모독적인 말을 들어줄 수 없다라고 쏘아붙입니다. 그러면서 빌닷은 욥에게 욥이 다시 생각하고 회복해야 하는 믿음과 지혜에 대해 가르치고자 합니다. 그런데 그의 말은 욥에게는 백 퍼센트 해당되지 않아 효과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빌닷의 말이 틀린 것이 아니므로 틀렸다라고 제쳐버리는 것은 잘못된 태도일 것입니다. 우리는 그의 말로부터 우리의 믿음과 삶을 풍성하게 해줄 수 있는 진리를 뽑아내야겠습니다. 오늘은 시간 관계상 빌닷의 한계와 문제에 대해 살펴보지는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빌닷뿐만 아니라 첫 번째 친구였던 엘리바스의 말에서도 이미 그 한계와 문제를 다 다루었고요. 또 앞으로도 계속 그것은 다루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점을 오늘 양해하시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첫째, 삼 절에 보면 하나님은 잘못 판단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언제나 옳고 선하신 분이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일을 당해도 반드시 놓치지 말아야 하는 진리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시고 옳으시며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은 언제나 좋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어도 그것은 하나님 탓이 아닙니다. 지혜가 부족하고 판단력이 부족한 우리 탓인 것입니다. 둘째 사절인데요. 빌닷은 욥의 자식들이 죽은 것은 그들의 죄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좀 너무 살벌하게 몰아붙이는 것 같습니다. 이것을 좀 더 확장해서 말하면 하나님은 속일 수 없는 분이시다. 죄를 지으면 사람 눈은 피할 수 있어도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의 눈은 속일 수 없다. 얼마 동안은 하나님을 속이는 것처럼 느껴질지 모르지만, 그래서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결국에는 그 죄를 다 보고 계신다. 죄에 대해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맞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속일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고 어느 누구도 없습니다. 우리들의 모든 것, 우리들의 행동과 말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 심지어는 우리의 무의식까지 아시고 판단하시는 분이십니다. 죄와 불의를 끝끝내 심판하시는 하나님은 한편으로는 무섭기도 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소망이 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서 벌받지 않고 살아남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악한 사람이 또 벌받기는커녕 더 떵떵거리고 잘 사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나쁜 사람들이 지금은 법을 피하고 정의를 피하는 것처럼 보여도 그러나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크게 벌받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을 복수하시는 하나님으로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악한 사람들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고 또 그것 때문에 좌절하지도 말고 하나님에 대해 실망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셋째, 오 절부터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은 진정으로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그의 자비를 구하면 하나님은 살리시고 회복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처음보다 더 크게 해주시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을 기억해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칠 절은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 좋아하는 구절이고 실제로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 은혜와 회복의 귀한 약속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 번 더 읽어볼 텐데요. 이번에는 많은 사람들이 익숙하게 알고 있는 개역개정 번역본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아무리 악한 죄인이라도 하나님을 간절하게 찾으면, 그런데 아, 여기서 간절하다라고 하는 것이 뭐 막, 막 사바사박 빈다 그런 뜻이 아니고요. 육 절에 설명이 나옵니다. 깨끗하고 정직하기만 하면.
그런데 여기서 깨끗하다라고 하는 것은 죄가 없다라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죄인이 자기 죄를 가지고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는데 어떻게 죄가 없겠습니까? 여기서 깨끗하다라고 하는 것은 죄가 없다라는 것이 아니라 솔직하게 하나도 숨김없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솔직함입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회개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솔직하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비록 욕심으로 기도해도 솔직하게 자기 욕심을 그대로 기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그런 정욕으로 가득 찬 기도도 들어주신다라는 그런 뜻이 아니고요. 그렇게 솔직하게 기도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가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를 가르쳐 주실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욕심과 정욕이 벗어질 수 있도록. 자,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우리가 그 바-, 틀린 기도를 벗어나서 바르게 기도할 수 있도록 고쳐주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솔직하게 기도하지 못하면 그런 고쳐주심을 경험할 수 없는 것이죠. 계속 정직하지 못한 잘못된 기도만 드리게 되고 그렇게 기도해봐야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을 느낄 수 없는 것입니다. 기억합시다. 하나님은 솔직하게 정직하게 엎드리는 자, 자비를 구하며 한없이 엎드리는 자를 절대로 외면치 않습니다. 결국은 회복하시고 이전의 부끄러움을 뛰어넘어 창대케 해 주십니다. 자, 넷째는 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인데 하나의 주제인데요. 이십 절이 그 주제를 요약하고 있는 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십 절 보면요. 정말 하나님은 온전한 사람 물리치지 않으시며 악한 사람 손잡아 주지 않으신다. 자, 우리는 이것을 시편 일 편 육 절에서 또 만날 수 있습니다. 시편 일 편 육 절을 읽어보면 그렇다. 의인의 길은 주님께서 인정하시지만 악인의 길은 망할 것이다. 자, 이게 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어, 결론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인정하지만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아니하고 다른 것을 의지하고 소망을 두는 사람은 결국에는 말라 죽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아무리 눈에 보이는 세상이 크고 대단해 보여도 그러나 물이 말라버리면 결국에는 말라 죽게 될 왕골이나 갈대에 불과합니다. 그 물을 공급하시는 분, 허용하고 있는 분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끊어버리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의 부와 힘과 능력과 지혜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소망을 두어야 하겠습니다.
또 아무리 이 세상이 크고 대단해 보여도 거미줄로 지은 집과 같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영원히 망하지 않을 집을 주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소망을 두어야 하겠습니다. 세상과 이 땅에 사람에게 소망을 두면 그것들이 망할 때 우리도 함께 망하게 된다라고 하는 지혜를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대신 하나님께 붙어 있으면 영원하신 하나님과 함께 우리도 영원하고 영원히 든든하게 될 것입니다. 다섯째 마지막으로요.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서 빌닷은 욥에게 소망의 위로를 건넵니다. 읽어보면 그분께서 내 입을 웃음으로 채워주시면 내 입술은 즐거운 소리를 낼 것이니 너를 미워하는 사람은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며 악인의 장막은 자취도 없이 사라질 것이다. 아멘. 하나님의 참된 자녀는 아무리 망하는 것처럼 보여도 소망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왜입니까? 로마서 팔 장의 말씀으로 정리를 하겠는데요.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 보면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습니까? 환난입니까? 곤고입니까? 박해입니까? 굶주림입니까? 헐벗음입니까? 위협입니까? 또는 칼입니까? 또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을 보면 그러나 우리는 이 모든 일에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그분을 힘입어서 이기고도 남습니다. 기억합시다. 하나님의 참된 자녀는 아무리 망하는 것처럼 보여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어지지 않습니다. 이기고도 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 보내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승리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기꺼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죽으시고 우리에게는 참 자유와 생명을 아낌없이 주신 예수님의 그 사랑 때문에 우리는 그 어떤 경우에도 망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소망이 반드시 있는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빌닷의 말을 통해 우리에게 적용해야 하는 하나님에 대한 진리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시고 옳으신 분, 죄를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죄인이라도 죄라도 진실되게 정직하게 하나님을 찾고 자비를 구하면 용서하시고 회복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영원한 우리의 소망이요 의지할 분이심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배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둡니다. 우리를 당신의 끊을 수 없는 사랑의 줄로 당신께 묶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찬양을 드리겠고요. 찬양과, 찬양 이후에 또한 함께 오늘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고 또 교회와 형제자매들을 위하여 중보하는 기도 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소원을 이루는 교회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형제자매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특별히 우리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박윤경 전도사님, 또 박정은 집사님, 또 황순금 권사님과 이두상 집사님, 김내정, 김연주, 노창덕 권사님, 이두상 집사님과 또 김윤호 아기를 위해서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끊을 수 없는 주님의 사랑 안에서 승리하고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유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